진해성과 장동열, 두 사람의 듀엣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이 함께 무대를 꾸민 불후의 명곡은 PBS2의 대표 프로그램으로 매주 시청자들에게 음악의 깊이와 감동을 전달하는 방송입니다. 특히 이번 방송은 오랜 시간 무대에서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진해성이 special guest로 출연하면서 시작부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절친 장동열과 함께한 특별한 무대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진정성과 우정을 담은 한 편의 이야기로 완성되었습니다. 이날 두 사람이 선보인 곡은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로 진해성과 장동열은 각각의 목소리로 서로의 감정을 전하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 곡은 장동열이 과거 불타는 트롯맨에서 불렀던 곡으로 당시에도 심사위원들로부터 극찬을 받았던 명곡이었습니다. 이번 듀엣 무대는 그때와는 또 다른 감동을 주었습니다. 두 사람의 목소리는 때로는 따뜻하게, 때로는 힘차게 서로를 받쳐주었으며 그들의 진심이 담긴 노래는 마치 사랑하는 이에게 보내는 진솔한 편지처럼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MC 신동엽이 녹화 중에 언급한 사실 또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진해성의 출연료가 장동열의 2배에 달한다는 그의 말에 스튜디오의 모든 사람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는 영웅의 높은 인기를 보여주는 지표로서 그가 이번 컴백으로 얼마나 큰 기대와 관심을 받았는지를 실감케 했습니다. 하지만 출연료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장동열은 진해성과의 듀엣 무대에서 누구보다도 빛나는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우정은 그 어떤 금액보다도 값진 것이었고 음악을 매개로 서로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원 또한 두 사람의 무대를 보고 SNS에 정말 충격적이었다. 그들의 호흡은 완벽했고 이 곡이 이렇게 감동적일 줄 몰랐다라는 댓글을 남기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이원의 말처럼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깊은 감동을 전달하며 많은 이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무대로 남았습니다. 진해성과 장동열의 하모니는 그야말로 완벽했고 그들이 함께 부른 노래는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따뜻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진해성은 오랜 공백을 깨고 불후의 명곡을 통해 팬들 앞에 다시 섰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따뜻하고 감동적이었으며 그의 컴백을 기다려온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큰 선물이 되었습니다. 그의 오랜 시간 동안의 고민과 성장은 이번 무대에서 고스란히 드러났고 그의 음악적 성숙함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장동열 역시 그와의 듀엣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성실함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두 사람은 각기 다른 음악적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이 함께 만들어낸 하모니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감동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무대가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불렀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노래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주고받는 모습은 관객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그들의 눈빛, 손짓, 그리고 미소 하나하나가 모두 진심이었기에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이렇게 감동적인 무대는 오랜만이다, 진해성과 장동의 우정이 무대를 더 빛나게 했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그들의 무대에 뜨거운 찬사를 보냈습니다. 진해성과 장동열의 듀엣 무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그들이 보여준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의 진정성 있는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많은 무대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들이 함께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듀엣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무대가 계속되기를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